커플이 동거하면서 기르게 된 고양이인데 헤어지면서 남성분은 상황이 여의치가 않아서 여성분이 고양이를 데려가게 됐고, 확인한 후에 여성분께 연락을 해보았으나 여성분은 여전히 연락이 되지 않는 상태이고, 남성분은 상황이 여의치가 않아서 키울 수 없다 해서 지금은 새로운 주인을 찾아보아야 되는 상태입니다. 아이고 우리 하리 오구 이뻐. 밖에서 고생을 많이 한 것 같아. 이렇게 사람을 좋아하는데 밖에서 사느라 얼마나 힘들었어. 이불이 좋지 확실히? <laughs> 꼬리 계속 흔드는 거 봐. 기분 좋은가 봐. <laughs> 하리. 응. <laughs> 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 하리 일로 와. 하리! 얘 노루 같다니까? 부르면 안 와. 고양이는 부르면 오는 거야. 응? 부르면 막 달려오는 게 고양이라니까? 다시 해볼게. 하리 일로 와. 하리! 하리! 저 알아들으면서 안 오는 거 봐. 노루랑 똑같아. 표정도 그렇고. <laughs> 너 노루랑 똑같아.